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PLC 제어기술자 3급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실제로 시험을 치르고 있는 이 와중에 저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이 자격을 사랑해 주시고 관심이 뜨거워지는 덕분에 여러 교육기관과 기업에서 문의가 정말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는 조금 더 좋은 자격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책임감을 더 느끼고 있고, 무엇보다도 LS 일렉트릭이 가지고 있는 50년의 현장 전문성과 다산에듀가 가지고 있는 전기 교육의 전문성을 잘 합쳐서 현재 국가기술 자격보다 더 신뢰감 있고 그리고 더 객관성인, 그리고 무엇보다도 현장을 그대로 잘 시험에 녹여야겠다는 큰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서 이 시험이 하루 종일 어떻게 치러지고 이 중간중간 어떤 절차를 거치는지 저희가 충분하게 설명을 드린 기회가 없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하루 일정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PLC 제어기술자 3급 시험의 하루 일정표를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지금부터 중간중간 이 시간 배열에 따라서 하나씩 여러분께 그 과정과 내용을 소상하게 말씀드릴 테니 여러분께서는 이 내용을 잘 들으셨다가 실제 시험장 갈 때 이러한 프로세스대로, 이러한 절차대로 시험이 치러지는구나 라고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시험장 입실입니다. 보통 8시부터 시험장 문이 열리고요. 저희는 8시 20분까지 안전하게 시험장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시험장에 늦으실 수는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8시 20분 정도까지는 오셔야 이제 시험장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공구도 잘 준비하고 그리고 비번호를 안정적으로 부여받게 됩니다. 이 비번호라고 하는 것은 수험번호와는 다릅니다. 시험장에서 어느 좌석에 앉을지를 결정하게 되는 번호인데요. 이 번호는 시험장에서 무작위로 여러분께서 이 추첨 방식에 의해서 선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장 가셔서 여러분이 신분증, 그리고 개인 공구, 그리고 PLC와 인버터 뭐 이런 걸 가지고 시험장에 가신 다음에 비번호를 부여받고 좌석을 배정받은 다음에 좌석으로 이렇게 잘 가셔서 이 지급받은 재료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급받은 재료라고 하면 이렇게 제어판이 먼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전선과 같은 것을 지급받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작업할 공구를 잘 이렇게 꺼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때 이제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휴대폰이라든지 개인 메모, 뭐 노트, 개인이 가져온 책 이런 것들은 가방에 잘 넣어서 한쪽으로 이렇게 제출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께서 원본 형태의 매뉴얼은 PLC나 인버터의 설명서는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보셔도 상관은 없지만 기타 메모가 돼 있으면 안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시험장에서 준비하시면은 한 8시 20분, 길면 8시 30분 정도가 되면은 아마 이렇게 준비가 다 잘 될 겁니다. 그 다음은 이제 감독관이 유의사항을 안내하고 시험지를 배부할 겁니다. 보통 이제 시험지는 약 7장에서 8장 정도로 되어 있는 것이 제1과제 시험지인데요. 제1과제 시험지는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여기 회로 배선과 인버터 다단속 제어를 하는 거죠. 시퀀스 회로 와이어링을 하고 그 다음에 인버터 다단속 제어 설정까지 다 마치면 그게 1과제인데요. 이와 관련된 시험지를 배부하고 그리고 관련된 유의사항을 쭉 한번 이렇게 길게 아마 시험 감독이 여러분께 전달할 겁니다. 내용도 많아요. 한 23가지 항 정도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얼마나 작업을 빨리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실수 없이 하느냐도 중요해서 이 내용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감독관의 유의사항 안내를 잘 듣고 그리고 1과제 시험지를 잘 배부 받으셔서 1과제에다가 비번호도 쓰고 성명도 쓰시고 그리고 시험지의 장수가 맞는지 그리고 인쇄가 잘 되었는지 이런 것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8시 40분부터 시험이 진행됩니다. 총 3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되는 거죠. 여러분 이제 전선을 가지고 도면에 맞게 접지, 그 다음에 주회로, 그리고 뭐 신호회로, 그 다음에 릴레이, 그 다음에 PLC, 인버터, 그리고 인버터의 RS485 통신 이런 것까지 해서 점차 전선을 다 이렇게 와이어링 한 다음에 그리고 또 전원을 투입해서 인버터의 다단속 설정까지 다 해서 동작이 올바르게 주파수 설정이 되는지 확인하시면은 이제 1과제가 끝나는 겁니다. 1과제가 끝나면 이제 두 부류의 수험생으로 나누시겠죠. 한 부류는 시간이 없어서 미완성하신 분들이 계실 테고 또 한 부류는 이제 시험을 다 온전하게 끝내신 분이 계실 겁니다. 물론 이 3시간 안에는 여러분께서 화장실도 다녀오실 수 있고요. 대신 이제 너무 오래 계실 수는 없겠죠. 시간이 흐르니까. 그리고 혹시 뭐 힘드시면 잠깐 이렇게 앉아서 쉬실 수는 있는데 시험장 밖으로 완전히 퇴실하실 수는 없습니다. 11시 40분까지는 시험장 안에 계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시험이 다 끝나면은 어떻게 될까요? 11시 40분이 딱 되면은 여러분 모두 다 이제 잠깐 이렇게 복도로 나가 계셔야 됩니다. 복도로 나가 계셔서 저희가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호명할 거예요. 자, 비번호 1번 들어오세요, 2번 들어오세요 라고 하면서 시험이 다 끝나신 분들은 미완성인 거를 확인해 드릴 거고요. 시험이 안 끝나신 분들은 미완성인 거를 확인하고 시험이 다 끝나신 분들은 동작 검사를 할 겁니다. 그때 이제 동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 각각 단계별로 동작의 여부도 역시 감독위원과 수험생이 함께 확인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 PLC 제어기술자만의 특징이죠.
전국에서 처음 거의 시도되는 비디오 녹화까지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퇴실하신 다음에 저희가 비디오로 녹화를 합니다. 그래서 감독위원은 현재 동작되는 것을 잘 녹화를 해서 다시 중앙채점위원에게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채점위원은 다시 VAR 시스템을 이용해서 중앙채점을 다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국가기술 자격시험에서 전기기능사, 승강기기능사, 전기기능장 이런 것에 논란인 현장 채점위원이 채점을 잘못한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되더라도 증거물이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완전하게 보완할 수 있는 시스템. 그리고 어떤 특정 시험장에서는 좀 잘 봐줬다? 어떤 특정 시험장에서는 더 꼼꼼했다라고 하는 논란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그런 보완책을 모두 다 마련했으니 비디오 녹화까지 모두 다 그 자리에서 직접 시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씩 끝나서 비번호 순으로 수행 결과를 이제 말씀드리고 일과제를 다 이제 마치지 못하신 분들은 아쉽게도 여기까지 시험을 치르고 이제 퇴실하실 수 있습니다. 시험을 여기까지 마친 다음에 퇴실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이 다 나는 1과제까지 완전히 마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점심시간이 저희가 12시부터 12시 50분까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점심 드실 것을 싸오셔도 좋고, 혹시 그 시험장 근처에 식사하실 곳이 있다면은 식사를 하셔도 좋은데, 제 생각에는 간단하게 좀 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좀 상하거나 이럴 우려가 있는 음식들은 안 되겠죠. 예를 들어 특히 여름철에는 이제 김밥 같은 건 이런 거는 조금 그렇고, 뭐 바나나라든지 혹은 뭐 기타 뭐 그런 것들, 초코바 등등으로 해서 간단하게 좀 점심을 드실 수 있을 만큼 준비를 하셔서 점심을 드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시험장 안에 들어오실 수는 없죠. 자, 그리고 50분까지 이제 다시 시험장으로 들어오십니다. 12시 50분부터 그리고 이제 1시까지는요, 2, 3과제의 시험지가 배부됩니다. 2과제는 신호제어고요. 그 다음에 3과제는 공정제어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PLC 프로그래밍이 필요한 과제가 부여되는 거죠. 그래서 시험지를 배부하고 역시 2, 3과제에 대한 주의사항을 감독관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1시부터 시험이 시작됩니다. 시험은 총 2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그래서 1시부터 3시까지 2, 3과제를 그대로 작업하시면 되고, 여러분께서 과제를 수행해서 다 제출할 때는 2과제를 PLC에다가 이렇게 downloading해서 쓰기를 해놓고 퇴실하시면 됩니다. 바탕화면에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 2과제 그리고 3과제 폴더에다가 저장하신 다음에 2과제를 딱 넣으시고 이제 동작 검사할 때는 다시 3과제를 한번 써보세요 라고 하면은 3과제를 써서 동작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과제와 3과제를 이제 1시부터 3시까지 수행하시고 다 끝나신 분들은 역시 이제 3시에는 전원 복도로 퇴실한 이후에 다시 한번 이제 2, 3과제의 동작 검사가 진행합니다.
2, 3과제 동작 검사는 이제 3시부터 다시 진행하고요. 이제 다시 한 분씩 모셔서 동작이 되는 것을 이제 순간순간 하나씩 보여드리고, 그리고 감독관들은 역시 현장에서 그 내용들을 채점하고, 그리고 비디오 녹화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께서 배선 상태에 대한 채점을 그 자리에서 하게 됩니다. 배선 상태라고 하면은 압착 단자에 어떻게 전선이 잘 물렸는지, 접지는 잘 수행이 됐는지, 케이블 타이는 잘 묶었는지, 그리고 전선이 기구에 닿지 않게 잘 길을 따라가는지, 전선이 기구를 넘지는 않는지, 뭐 이런 내용들을 잘 확인하게 되고요. 그런 내용들을 확인한 다음에 이제 채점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한 분 한 분씩 이제 들어오고, 마지막 모든 수험생의 채점이 다 끝나면은 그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오셔서 여러분들이 지참하신 PLC와 인버터 다 이제 이렇게 분리해서 떼어 가시고, 그리고 나머지 개인 공구와 짐 같은 것들도 정리해서 이제 완전하게 댁으로 이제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시험 결과는 이제 공지된 것과 함께 공지된 것에 맞추어서 여러분께 정확한 날짜에 다시 한번 이렇게 공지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하루의 일과가 끝납니다. 사실 굉장히 피곤한 일정입니다. 우리가 보통 작업형 국가기술 자격 시험도 8시 반까지 입실을 한 다음에 오후 늦게까지 하는데요. PLC 제어기술자도 모두 다 실기시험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 과정이 결코 쉽지 않은 과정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과제를 완성하지 못하셔서 떨어지는 분들이 저희 현재까지 시험을 본 결과 꽤 많이 있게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여기 1과제도 잘 수행하셔야 되고 2, 3과제 나와 있는 요 PLC 과제들도 잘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1과제와 2, 3과제는 저희가 계속 공개 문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PLC 제어기술자 공식 네이버 카페에서 관련된 과제들을 계속 공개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 맞춰서 조금 변형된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기출된 문제들도 잘 한번 살펴보신다면은 그러면 어떻게 시험을 대비해야 되는지 느낌이 정말 오실 거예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 실기 시험에 대한 온전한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이 1, 2, 3과제를 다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은 역시 변함없는 사실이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8시 20분까지 시험장에 오십시오. 그리고 40분까지 자, 시험 준비를 하십시오. 40분부터 11시 40분까지 시험을 치릅니다. 자, 그리고 한 20분 동안 이제 채점을 합니다. 자, 1과제가 완성되면 이제 12시 50분까지 점심을 드십니다. 다시 12시 50분에 입실해서 10분 동안 시험지를 배부받고 주의사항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제 1시부터 3시까지는 2, 3과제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채점이 들어가고 다 끝나면은 여러분께서 준비하신 거 짐 다 챙겨서 퇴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게 이제 하루 일과입니다. 어때요? 굉장히 버거운 일정이겠죠? 하지만 이 자격은 무엇보다도 여러분께 높은 신뢰도와 그리고 객관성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공개 문제와 함께 변형된 문제가 출제된다는 점, 그리고 각 시험장마다 철저하게 보안 중심으로 된다는 점, 그리고 전국 어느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더라도 저희가 비디오 녹화를 하고 다시 중앙 채점으로 이어지는 2단계 채점 방식을 사용해서 객관성과 신뢰도를 높였다는 점, 그리고 향후에 문제 제기 그리고 오해 소지가 없도록 저희가 보완책을 계속 마련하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정성 들여서 시간을 내어주시고 노력하신 그 결과가 소중하게 지켜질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힘껏 최대한 열심히 잘 여러분께 가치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PLC 제어기술자 3급 하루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시험 당일 일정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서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계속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PLC 제어기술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을 한 그 정성을 저희는 올바르게 돌려드리기 위해서 앞으로 계속 잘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